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합격노트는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제 카페, 제 밴드에서 다운받으시고요. 오늘은 합격노트 40페이지 포상금인데 41페이지 보시면 되겠네요. 41페이지 포상금 비교. 자, 시즌 1, 시즌 2 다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합격노트에 표로 만들어 놓은 건 그냥 다 중요한 거야. 자, 또 주의사항, 법을 보고 판단해야 돼요. 공인중개사법 시즌 1, 부동산거래 신고에 대한 법 시즌 2. 시험 문제가 시즌 1, 시즌 2 이렇게는 안 나와. 그건 제가 만든 말이니까. 근데 법은 써줘요. 그래서 공인중개사법 시즌 1, 부동산거래 신고에 대한 법 시즌 2. 자, 시즌 1 공인중개사법. 화면 보면 1번부터 6번까지를 신고 고발하면 포상금을 주는 거예요. 무등록 중개업자 무, 등록증 자격증 양도 대여한 거 양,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아닌, 그리고 부정한 방법 등록 부, 등록증 자격증 양수 대여받은 거 양. 그래서 쫙 이어보면 무양 아닌 무양. 어떻게? 무양 아닌 무양. 무양 아닌 무양. 그리고 조작단가 제유예. 우리 금지행위 할 때 했던 거. 이따 다시 해볼게요. 무양 아닌 무양. 조작단가 제유예. 신고 고발하면 포상금 준다. 포상금을 주는 경우 검사가 공소제기 기소유예 결정하면 포상금 주는데 얘네들이 공통점은 혐의가 있는 거예요. 검사가 수사를 해서 혐의가 있어서 기소하는 거, 형사재판 신청하는 거, 기소하는 거 공소제기. 기소유예는 검사가 수사를 해서 혐의가 있대요. 혐의가 있는데 검사가 그냥 봐준 거야. 기소유예. 공통점은 둘 다 혐의가 있다. 혐의가. 자, 선고유예, 집행유예, 무죄 판결은 다 공소제기에 포함돼요. 그래서 포상금을 주는 거예요. 공소제기가 기소, 형사재판을 신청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재판을 한단 말이에요. 재판 결과가 선고유예가 나오건 집행유예가 나오건 심지어 무죄 판결 나오건 다 포상금 준다. 이 세 가지는 다 공소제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다. 근데 무혐의는요? 이거는 안 주지. 혐의가 없다고 판단한 거잖아, 검사가. 아까 공소제기, 기소유예 공통점이 뭐라고요? 혐의가 있는 거, 혐의가.
근데 무혐의는 혐의가 없다는 얘기잖아. 무혐의니까. 이건 포상금 안 준다고. 무죄 판결과 헷갈리면 안 돼. 무죄 판결은 검사는 공소제기를 한 거예요. 재판 결과가 무죄 판결이 나온 거지. 재판 결과는 상관없다. 검사가 공소제기, 기소유예하면 포상금 주는 거니까. 특히 무죄 판결과 무혐의를 헷갈리면 안 돼. 완전 별개야. 완전 별개. 무죄 판결 포상금 준다. 무혐의는 안 준다. 그리고 지금 우리 포상금 공부하고 있죠. 포상금. 포상금에서는 기소유예건 선고유예건 집행유예건 다 포상금 줘요. 다 포상금 준다고. 근데 결격사유에서는요? 집행유예만 결격사유였어. 기소유예나 선고유예는 결격사유가 아니에요. 집행유예만 집행유예 기한 플러스 2년간 결격사유. 그래서 결격사유인지 포상금인지 헷갈리면 안 돼. 지금 포상금이었어요. 포상금에서는 기소유예, 선고유예, 집행유예 다 포상금 준다. 그리고 시즌 1은 포상금을 안 주는 경우가 규정이 없어. 그러니까 공명해, 공무원, 익명, 가명, 해당 위반행위 한 사람 그 내용이 없어. 시즌 2는 그게 있죠. 표를 보시면 그게 있죠. 시즌 1은 그런 게 없다. 이따 다시 해보고. 그리고 여기 3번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6번 조작단가 제유예, 이 두 가지가 중요해요. 나머지 애들은 표현 그대로 나와. 근데 이제 요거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조작단가 제유예. 자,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우리 했었어요. 표시 광고 관련 제재 합격노트 20페이지. 솔직히 지금 추억 속에 사라졌지. 빨리 추억 소환해. 자, 개공 표시 광고 명시사항 위반했대. 명시사항 백과태료 포상금 안 준다. 개공이 명시사항 위반한 거. 개공이 부당한 표시 광고했대요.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부당한 표시 광고 500과태료 포상금 안 준다. 자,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 1년 1천, 아닌 두 글자 1년 1천 포상금 준다. 그러니까 이게 제재도 중요하고 또 포상금으로 연결되니까 더욱더 중요하고. 개공이 표시 광고할 때 명시사항 위반 백과태료 포상금 안 준다. 개공이 부당한 표시 광고했다. 무지과장하고 축소해. 그거 무지과장하고 축소해 부당한 표시 광고 500과태료 포상금 안 준다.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포상금 준다. 1년 1천이고. 자주 보셔야 된다고.
제재에서는 얘가 더 중요해요. 제재에서는. 왜냐하면 부당한 표시 광고는 우리가 외우고 있어야 되니까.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무가 아예 없는 거, 있지만 중개대상 될 수 없는 거, 있지만 중개의사가 없는 거, 무 세 가지. 거짓 광고, 과장 광고, 누락 은폐 축소하는 광고, 거래 질서를 해치거나 피해를 줄 우려하는 광고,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부당한 표시 광고, 500과태료. 얘네들은요, 명시자를 써주고 아닌 자를 써줘. 그러니까 우리가 금방 눈치를 챌 수 있어. 근데 부당한 표시 광고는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부당한 표시 광고, 500과태료. 포상금에서는 당연히 포상금 주는 게 중요하죠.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 요거는 포상금 준다. 무양 아닌 무양, 무양 아닌, 아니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 포상금 준다. 그러니까 자주 봐라. 자주 봐서 거기 그냥 외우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금지행위 체계도 30조 1항, 30조 2항 구금지, 중개 의뢰인 적용 안 된다. 2항 제휴에 제한하고 유도하고 방해하는 거 5가지 중개 의뢰인 적용된다. 자, 중개 의뢰인 적용되는 건 제휴회 이 5가지밖에 없어요. 제한하고 유도하고 방해하는 거. 유도하는 게 3가지니까 총 5개가 되는 거죠. 제한하고 유도하고 방해하는 거. 중개 의뢰인 적용된다. 그러니까 중개 의뢰인 적용되고 적용 안 되고. 또 명초 판매 1년 1천, 나머지는 다 3년 3천. 1년 1천, 3년 3천 나누는 것도 중요하다고요. 명초 판매, 명초 판매, 명초 판매, 명초 판매 1년 1천, 나머지는 다 3년 3천. 증거조작단 3년 3천, 제휴회 3년 3천. 그리고 포상금 주는 거, 조작단과 제휴회. 조작하는 거, 조작 꾸미는 거, 조작 꾸미는 거, 단체 구성 담합하는 거, 제한하고 유도하고 방해하는 거. 요거 포상금 준다. 명초 판매 포상금 안 준다. 금지증서, 직접거래 쌍방대리, 심지어 투기 조장행위도 안 준다니까요. 조를 주의하라고. 조가 두 가지예요. 투기 조장행위도 있고 조작하는 것도 있어. 투기 조장행위는 포상금 안 준다고요. 조작하는 거, 거래가 완료된 것처럼 꾸미는 거는 포상금 주는데 조작단가 제휴에 포상금 준다. 다른 건 포상금 안 준다. 이 체계도에서 세 가지가 문제가 된다고. 중개의뢰인 적용되고 안 되고, 제휴회 이 5가지만 중개의뢰인 적용된다. 나머지 중개의뢰인 적용 안 된다. 명초 판매 1년 1천, 나머지는 3년 3천. 그리고 조작단가 제휴회 포상금 준다. 다른 애들은 포상금 안 준다. 자주 보셔야 된다. 그리고 계속 보면 순서는 시즌 1은 정상적이에요. 신청하면 결정나고 1개월 이내. 시즌 1이니까 1개월 이내. 시즌 2는 이 순서가 바뀌어요. 결정나면 신청 들어가. 시즌 2는 또 시즌 2니까 2개월 이내 주는 거고. 시즌 1은 정상적. 신청하면 결정나고 1개월 이내. 그리고 한 건당 50만 원이에요. 건당 50만 원. 두당 X 건당. 그리고 50만 원 이내 X. 그냥 50만 원 정해진 거야. 50만 원이니까 50% 이내 국고 보조할 수 있어요. 최대 50%까지. 정부 보조 X. 50만 원이니까 50% 이내. 최대가 50%까지. 그리고 국고 보조예요. 협회 보조 X. 시도 보조 X. 포상금 누가 주죠? 등록관청이 줘요. 시장군수구청장이. 다른 사람이 주는 경우 없어. 포상금은 시장군수구청장, 등록관청이 준다. 그러니까 시장군수구청장 위에 있는 상급지자체, 시도에서 보조할 것 같은데 그건 아니라고. 되게 그럴싸하잖아. 상급 지자체랑 국가는 달라요. 국고보조, 국가가 도와주는 거라고. 국고보조니까. 상급 지자체에서 보조하는 게 아니라. 다 시험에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시간차 유무는 시즌 1, 2가 공통이어서 우리가 판단하는 거예요. 2명 이상 공동이래. 공동. 시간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균분. 원칙이 균분. 25, 25. 배분 방법에 합의하면 합의대로. 30만원, 20만원 받기로 했대. 그렇게 주는 거야. 그런 게 없으면 배분 방법 합의가 없으면 25, 25. 시간차가 없을 때는 균분. 근데 두 명인데 각각이니까 시간차가 있어요. 각각. 그러면 누구에게? 먼저 한 사람에게. 포상금은 뒷북을 치면 안 줘. 먼저 한 사람만. 두 건은 당연히 시간차가 있죠. 한 건, 두 건인데. 누구에게? 먼저 한 사람. 최초 신고 고발자. 포상금은 뒷북 금지. 뒷북을 치면 안 준다. 먼저 한 사람만 준다. 시즌 1, 2의 공통. 올해 나왔죠? 요게 나왔어요. 34회 때 요게. 두 명 이상 각각인데 균분하겠대. X. 각각은 시간차가 있으니까 먼저 한 사람에게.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시즌 2 같이 볼게요. 시즌 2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 시즌 2. 역시 신고나 고발하면 포상금 주는데 주택임대차 신고에서 거짓 신고, 부동산 거래 신고에서 거짓 신고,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 2번, 3번, 4번은 토지거래 허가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어북어 이렇게 죽어북어. 죽어북어. 주택임대차 신고, 거짓 신고, 부동산 거래 신고에서 거짓 신고, 거짓 신고해야 돼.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 죽어북어. 시즌 1은 무양 아닌 부양, 조작단가 제외. 시즌 2는 죽어북어. 이것만 하면 현타가 와. 집중, 집중. 죽어북어. 자, 계속 보시면 포상금을 주는 거, 과태료가 부과된 거, 부동산 거래 신고나 주택임대차 신고는 과태료가 부과됐을 때, 그리고 2번, 3번은 토지거래 허가예요. 공소제기 기소유예 이행명령은 토지거래 허가. 시험에 나온 적 없어요. 근데 포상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 있는 경우, 얘는 두 번 나왔죠. 올해도 34회 때도 나왔어요. 자, 공무원 안 준다. 익명 가명 안 준다. 해당 위반행위 하거나 거기에 관여한 사람 안 준다. 자기가 위반하고 자기가 자기를 신고한 거야. 자기가 위반하고 자기가 자기를 신고하고. 세 글자로 미친놈. 미친 거 아니야? 자기가 <laughs> 위반하고 자기가 자기를 신고하고. 포상금 안 준다고. 또 질문. 자, 그러면 공, 명, 해 포상금 안 주는 거예요? 자, 국고환수 OX. 그건 X. 국고환수는 줬다가 빼는 거야. 그게 아니라 지급하지 않을 수 있는 경우니까 포상금 그냥 안 주는 거야, 이거. 국고환수 X. 공무원 안 준다. 익명 가명 안 준다. 해당 위반행위 한 사람, 거기 관여한 사람 안 준다. 공명해 안 준다. 시즌 2는 이게 있다고. 아까 시즌 1은 이게 없었어요. 시즌 1은 시즌 2만 있는 내용이니까 두 번 나온 거고 시험에. 그리고 순서가 아까 바뀌어 있다 그랬죠. 시즌 2는 결정나면 신청 들어가고 2개월 이내 포상금을 주게 된다. 시즌 2니까. 시즌 1은 신청하면 결정나고 1개월 이내. 시즌 1이 정상적이야. 신청하면 결정나고 1개월 이내. 시즌 2는 결정나면 신청 들어가고 2개월 이내. 시즌 1이니까 1개월, 시즌 2니까 2개월. 시즌 3는 없어, 없어, 없어. 개봉조차 안 했어, 없어. 시즌 1, 시즌 2만 그렇게. 3개월 이렇게 나온 적도 있어요. X. 시즌 3는 없다고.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즌 2에서는 요 놈만 잘 보고 가세요. 사실 이게 올해 나와서 살짝만, 요 정도만. 주거, 부거. 주거, 부거는 50만 원이 아니에요. 포상금이. 부과되는 과태료 20%가 포상금이고 1,000만 원 넘는 게 있으면 1,000만 원이 한도예요. 부동산 거래 신고에서 실제 거래가격 거짓 신고한 건 취득가액 100분의 12 과태료고 거기서 20% 포상금 주니까 1,000만 원 넘을 수도 있어. 그러면 1,000만 원이 한도예요. 이렇게. 토지거래 허가는 그냥 50만 원이에요. 토지거래 허가는 과태료가 없어요. 토지거래 허가는. 토지거래 허가는 공소제기 기소유예 이행명령이지 과태료가 부과되는 건 부동산 거래 신고랑 주택임대차 신고만이잖아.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에서는 부과되는 과태료 20%가 포상금이다 이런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토지거래 허가에서는 그냥 50만 원인 거야. 과태료가 없으니까.
주택임대차 신고, 부동산거래 신고는 과태료가 있다고. 그 부과되는 과태료 20%가 포상금이다. 주거, 부거는. 토지거래 허가는 그냥 50만 원이고. 그래서 시즌 2에서 50만 원 아닌 거, 주거, 부거. 부과되는 과태료 20% 포상금 1,000만 원 한도. 토지거래 허가 50만 원. 시즌 1은 50만 원. 그리고 시즌 2는 국고보조 없다. 니들이 알아서 해. 이렇게 돼 있어. 시군구 지원으로 충당한다. 시즌 1은 50만 원이니까 50% 이내 국고보조. 시즌 2는 국고보조 없다. 시군구 지원으로 충당한다. 국가가 더 이상 도와줄 돈이 없어. 우리나라가 가난해 지금. 돈이 없어. 시즌 1에서 다 털렸어. 시즌 2는 국고보조 없다. 이렇게 됐고, 시간차 유무 따지는 거는 아까 했었고, 그래서 시즌 1, 2가 공통이니까 그것들. 그래서 두 명일 때 주의하셔라. 두 명인데 공동이다. 그러면 시간차가 없으니까 균분. 두 명인데 각각이다. 시간차가 있으니까 그때는 먼저 한 사람. 두 건은 당연히 시간차가 있으니까 먼저 한 사람에게, 최초 신고 고발자에게 시간차 유무를 우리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것도 됐고, 그 다음에 이제 42페이지 신고센터인데, 신고센터는 거기 1번 국장이 신고센터 설치 운영할 수 있어요. 국장이. 그리고 신고센터 업무를 한국부동산원에 위탁한다. 그래서 신고센터가 한국부동산원에 있어요. 현재 신고센터가 교란행위를 일반 국민들이 신고하는데 신고센터에 신고하는 거야. 근데 신고센터가 한국부동산원에 있다고. 협회가 아니라 신고센터 업무를 한국부동산원에 위탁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은 이거예요. 포상금 주는 거랑 교란행위랑 이제 완전 달라. 원래는 교란행위면 다 포상금 줬어요. 이게 일치했는데 지금 그렇지 않다고. 지금은 포상금 지급 따로, 교란행위 따로, 별개야 별개. 그러니까 교란행위라고 다 포상금 주는 거 아니고요. 포상금 지급 대상이라고 다 교란행위 되는 거 아니에요. 교란행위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그냥 무시해. 우리 포상금 주는 것만 그냥 외우고 있어야 돼. 포상금 주는 거. 아까 부양 아닌 부양, 조작단가 제외 포상금 준다. 교란행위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다만 교란행위 아닌 거 한 가지만. 1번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했대요. 개공 아닌 자가? 이거 포상금 주죠? 근데 교란행위는 아닌 거야. 이중등록, 이중소속 이런 건 다 교란행위예요. 교란행위 굉장히 많아. 웬만하면 다 교란행위. 근데 교란행위 아닌 거 한 가지만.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교란행위가 아니다. 포상금 주지만. 그래서 이제 포상금 주는 거랑 교란행위랑 따로따로, 따로따로.
다만 교란행위 아닌 거 한 가지만 정확히 외우고 가자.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이거는 교란행위가 아니다. 포상금 주지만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포상금 지급 대상을 정확히 외우고 가는 거예요. 무양 아닌 부양, 조작단가 제외. 포상금 주는 거를. 됐고, 그리고 이제 3번의 신고센터 업무는, 신고센터는 신고를 접수해서 확인하고 조사 조치를 요구해요. 시도지사 등록관청에게. 그래서 시도지사 등록관청이 조사 조치를 하는 거야. 신고센터가 조사 조치하는 게 아니라 신고센터는 조사 조치를 요구한다고, 시도지사 등록관청에게. 그리고 이제 처리 결과를 통보를 받아서 신고인에게 통보해 주는 거예요. 신고센터가 하는 마지막 일은 처리 결과를 신고인에게 통보하는 거예요. 자, 신고센터는 포상금 주는 일은 안 해. 교란행위를 신고센터에 신고했대요. 포상금 누가 줘요? 등록관청이 준다니까. 시장군수구청장이. 포상금은 다른 사람이 주는 경우가 없어요. 시도지사 X, 국장 X, 신고센터 X, 수사기관 X, 포상금은 등록관청, 시장군수구청장이 준다. 특히 신고센터는 포상금 주는 일은 하지 않는다. 거기 주의해서 부동산 거래실서 교란행위 가로 7교란은 좀 지워주세요. 7교란은 지금 그건 아니야. 자, 교란행위를 신고센터에 신고했대. 포상금 누가 준다고? 등록관청이 준다고. 신고센터는 포상금 주는 일은 하지 않는다. 그 다음 4번 신고사항 처리 종결은 국장 승인받아 종결할 수 있는데 우측 상단에 보면 박스가 있고 1번 신고 내용이 명백히 거짓, 2번 보완 요구를 받고도 보완에 응하지 않았다, 3번 새로운 증거도 없는데 똑같은 거 자꾸 신고한다. 그러니까 1번부터 3번까지는 신고가 잘못된 거예요. 명백히 거짓, 보완 요구를 받고도 보완에 응하지 않는 거, 새로운 증거도 없는데 똑같은 거 자꾸 신고하는 거. 그러니까 얘는 신고가 잘못된 거니까 국장 승인받아서 종결할 수 있다. 단독 종결이 아니라. 근데 4번은 신고센터가 할 일이 없어. 이미 조사 조치가 진행 중이니까. 수사 중이고 재판 중이래. 이미 수사 중이고 재판 중이면 조사 조치가 진행 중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고센터가 할 일이 없으니까 국장 승인받아서 종결할 수 있다. 요 네 가지가 종결 사유. 근데 단독 종결이 아니라 국장 승인받아서 종결할 수 있다. 거기까지. 그 다음 5번 처리 절차는 동그라미 2번 밑에 있는 그림만 잘 보시면 돼요. 아까 신고센터가 직접 조사 조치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조사 조치를 요구하는 거고 조사 조치는 시도지사 등록관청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료한 날부터, 조사 조치를 완료한 날부터 10일 이내에 처리 결과를 신고센터에 통보해요. 그럼 또 신고센터가 그 처리 결과를 매월 10일까지 국장에게 제출해. 신고센터니까 10일, 신고센터니까 10일.
그런데 제가 아까 신고센터가 하는 마지막 일은 뭐라 그랬어요? 마지막 어떤 일을 해야 돼? 1번 포상금 주는 일을 한다. 2번 신고인에게 통보한다. 2번 신고인에게 통보한다. 처리 결과를 신고인에게 통보하는 게 신고센터가 하는 마지막 일이에요. 신고센터는 포상금 주는 일은 안 한다니까, 그거는. 근데 이제 신고센터가 신고인에게 통보하는데 10일, 10일 이런 기한이 없어. 통보하기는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해라 이런 말은 없다고. 만약에 매월 10일까지 뭐 신고인에게 통보한다, 아니면 뭐 10일 이내에 통보한다 그럼 틀리는 거야. 통보를 하지만 그 기한은 없다고. 기한. 언제까지 통보해라 이런 기한 규정은 없다. 통보를 해주긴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자, 신고센터가 아직 나온 적이 없고 교란행위가 개정이 되면서 너무 많아져서 사실 교란행위는 살짝 버리고 그냥 아까 포상금 주는 거 무양 아닌 부양 조작단가 제외 그거 외우고, 포상금 지급 대상을 교란행위 아닌 거 한 가지만 체크하고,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그거는 포상금 주지만 교란행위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내용들은 읽어보는 거예요. 읽어보고 얘네들은 혹시 모르니까 숫자니까 외우고 있자. 숫자니까 신고센터니까 10일, 신고센터니까 10일. 다만 신고센터가 신고인에게 통보할 때는 그 기한 규정이 없다. 언제까지 해라 이런 규정이 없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송빠.